네, 안녕하세요. 쿤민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담은요, SD 건담 저스티스 건담입니다. 네, 제가 너무 SD를 좋아해가지고 HG를 살라고 했어요. 근데 SD가 훨씬 귀엽더라고요. 저는 귀여운 거 좋아해가지고 귀여운 건프라 SD 저스티스 건담을 구입했습니다. 네. 이게 발목 고정이 좀 이상해요. 아, TV 소리 겁나 크네. 잠시만요. 네, TV 소리를 끄고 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스티스 건담 있는데, 자, 이렇게 저스티스 건담이 있는데, 오, 화면으로는 완전 엄청 연한 핑크색인데 실제로 보면요, 약간 빨간색하고 핑크색하고 섞여져 있어요. 근데 딱 보시면요, 제가 산 저스티스 건담은 약간 발목이 헐렁헐렁해요. 아, 헐렁헐렁한 게 아니라 좀 불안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딱 세워놓으면 원래 이렇게 쓰잖아요, 원래는. 근데 탁 하고 쓰러져요. 그래서 들어있는 게 이거죠. SD 스탠드. SD 스탠드를 여기 엉덩이 부분에 조인트가 있습니다. 조인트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자, 이렇게 잘 서 있다가도, 네, 그러니까 살짝만 건드리면 쓰러지니까 저는 저스티스 건담을 전시만 해둬요. 딱히 건들지 않고 전시만 해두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전시해두고 이렇게 전시를 해둡니다. 네, 가장 멋있는 부분이라고 하면 역시 이거죠. 자, 이건데 얘도 그 조인, 그 뭐라 해야 되지? 스탠드에 세울 수 있어요. 이게 비행기 모드가 될 수 있거든요. 비행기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됐다. 자, 이렇게 하시면 비행기 모드가 완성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이렇게 조인트가 있잖아요. 조인트를 빼주시면, 자, 이런 조인트가 있죠? 이거 빼주시면, 자, 이렇게 이런 폴리캡이 하나 있죠? 폴리캡에다가 이 스탠드를 꽂아주시면 스탠드에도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착해주시고 이거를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건 잘 아시죠? 이 모습 잘 아시죠? 네, 애니메이션에서도 많이 등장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여기다가 무장을 좀 껴주도록 할게요. 무기를 한쪽 팔에는 무기를 껴주고 한쪽 팔에는 방패를, 쉴드를 껴주시면, 자, 잠시만요.
자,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라이플 포즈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저스티스 건담의 형제라고 할 수 있는 프리덤 건담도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분해가 돼 있죠? 잠시만요. 네, 형제 기체인 이렇게 프리덤 살짝 맞춰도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얘가 무겁기 때문에. 얘 백팩이 좀 무거워요. 올라가. 그렇지. 프리덤 건담도 있는데 스탠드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뭐 세워둘 수가 없네요. 스탠드가 하나밖에 없어서 없습니다. 자, 둘이 형제 기체라고도 많이 불리죠? 네, 둘이가 발동 모드가 가능해요. 발동 모드보다는 자, 얘를 아까 그 조인트를 이렇게 스탠드를 껴주시고, 아까 그 조인트 있죠? 핑크색 조인트. 자, 이거를 여기다가 쫙 껴주신 다음에 백팩에다가 그냥 꽂아버립니다. 꽂아주시면 이렇게 백팩이 되죠. 그리고 이걸 이렇게 내려주셔야 되는데 이 총구를 두 개를, 이 구멍이 두 개가 있잖아요. 끝으로 옮겨주십니다. 둘 다요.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는데, 이거 이렇게 내려줘야 되는데 안정을 위해 머리를 빼줘야 되는데 저는 빨리 하기 위해 그냥 이렇게 내려가겠습니다. 됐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총을 발사하는 모습이 되거든요. 어깨에 이 총 이름은 잘 모르지만 어쨌든 총을 발사하는 모드가 가능합니다. 자, 이 밑에다가 이제 스탠드를 세워주시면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네. 그렇죠. 자, 됐습니다. 자, 근접샷. 멋있죠? 제가 저스티스 건담을 놓칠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멋있습니다. 예, 프리덤 건담도 멋있었는데 저스티스는 못 이기네요. 프리덤 건담도 한번 멋있게 해볼까요? 네, 이렇게 프리덤 건담도 자세 포즈를 취해서 해봤는데 저스티스 건담도 이렇게 옆에 세워주시고 이렇게 주시면, 자, 이렇게 둘이 싸우는 포즈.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 둘이는 쉴드와 이 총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 총이 같기 때문에 완전 같습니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색깔만 달라요. 네. 저스티스 건담. 저스티스 건담은 이거 안테나 끼는데 좀 일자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조인트가 좀 신기했습니다. 이 녀석은 좀 고정이 안 되더라고요. 프리덤 건담. 제가 이 부분에 실을 안 붙였어요. 귀찮아서. 이 녀석은 여기까지 다 붙였는데 얘는 안 붙였어요. 크, 멋있다. 와, 이거 등 디테일이 완전 대박입니다. 멋있네요. 자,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두 기체 한번 리뷰해봤는데, 아, 두 기체가 아니죠. 저스티스 건담, 비비전사, 네, 리뷰해봤는데, 네, 제 생각에는 프리덤보다는 정의의 건담, 네, 저스티스 건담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둘의 한국말로 해석을 하면요, 하나는 정의의 건담, 그리고 프리덤 건담은 자유의 건담, 네, 이런 식으로 나눠집니다. 둘이 좀 밸런스가 맞게 만들어진 것 같고요. 네. 저스티스 건담은 뭐라 해야 되지? 지상에서 싸우는 건프라고요. 프리덤 건담은 하늘에서도 싸우고, 네, 우주에서도 싸우고 이렇게 싸우는 기체입니다. 네. 자, 이상입니다. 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